와, 세상에나.
상태 6렙이다 빼라. 아, 나 빵태공 끝났네.
아,
왜, 앞으로 가는 거 뭐야?
이길 수 있을 줄 알았어.
따라가는 거 오졌다.
아, 저거 안 죽어?
이씨 걸어줄까?
평화가 함께하시. 숨어보시지. 흔들리지 마라. 집중하세요.
아! 아, 미친. 무슨 딜?
근데 딜이 되게 거의 다 나한테 들어왔는데 왜 이렇게.
우리 팀이 한없이 약해서?
아, 리브나 빨리 밀던지, 아, 합류를 하던지.
라스리안 온 파시카.
뒤에.
야, 이거부터.
어디?
그럼 나야.
어, 씨발, 녹았어, 쉴드. 어디 갔노?
노력은 인정해.
어! 쳐, 미드.
파괴되었습니다.
아, 가라고, 저기. 친구야. 꺼지라고, 제발.
흔들리지 말아요.
말 뒤져도 안 듣죠?
라스리안 온.
아니, 제발 좀. 아, 존나 욕나와.
아, 저 진짜 미친놈 같아.
집중하세요.
뭐라도 좀 해봐. 아, 진짜 개답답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잘 가라. 이거 하는 거 진짜 개역겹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서렌 쳐? 친다.
이 배치 네가 망친 거니까 개소리 하지 마.
강한 정신력 드립니다. 앙! 실버 4야.